예, 안녕하십니까. 어, 대한의사협회 회장 어, 최대집입니다. 오늘은 어, 정부의 보장성 강화정책, 일명 문재인 케어라고 하죠. 어, 이 문재인 케어의 문제점에 대해서 어, 요약적으로 어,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내용은 어, 대한의사협회가 어, 공식적으로 어, 보장성 강화정책, 어, 우리 의협은 이것을 어, 더욱 정확한 용어로 급진적 보장성 강화정책이라고 부르기로 하였습니다. 한편 어, 일명 문재인 케어라고도 어, 간혹 어, 지칭을 하기도 합니다. 급진적 보장성 강화정책의 핵심 문제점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급진적 보장성 강화정책은 어, 임기 앞으로 사 년 이내에 삼천육백 개의 어, 비급여 항목들을 대폭 급여화해서 어, 삼십조 육천억의 정부 재정을 투입을 해서 어, 급여화를 해서 어, 보장률을 어, 높이겠다. 칠십 퍼센트까지 양적 보장률을 높이겠다. 이것이 그 정책의 핵심입니다. 그렇게 해서 환자들의 부담을, 어, 어, 의료비 부담을 덜어주겠다 하는 것이 그 핵심적인 내용이죠. 어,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나라 국민들의 실손보험률, 실손보험의 가입률을 생각하게 되면, 어, 이 비급여를 대폭 급여화한다고 해서 보장률이, 어, 과연 얼마나, 어, 체험적으로 국민들이, 어, 높아진 것을 느낄 것인가 하는 데는, 어, 우리 협회는, 어, 깊은 회의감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 문제는, 어, 급진적 보장성 강화 정책의 핵심적, 어, 문제점은 아닙니다. 어, 추가적으로 우리가 문제 제기할 수 있는 부분이라는 것이죠. 어, 무엇이 도대체 문제인가? 첫 번째, 이 급진적 보장성 강화 정책, 일명 문재인 케어는, 어, 첫 번째로, 어, 의사의 직업 수행의 자유를 근본적으로, 어, 침해하는 그런 정책입니다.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어, 보건의료제도를 민영의료기관, 구십삼 퍼센트에 이르는 민영의료기관들을, 민간의료기관들을 국민건강보험이라는 단일한 사회보험 체제로 강제로 편입을 시켜서, 어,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국민건강보험법상의, 어, 음, 건강보험 당연지정제가 바로 그 제도죠. 그 제도 자체가 벌써 의사들의, 어, 직업 수행의 자유를 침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위헌소송, 위헌소송이 헌법재판소에 두 번, 어, 들어갔었던 것이죠. 어, 당시에는 기본적으로 다른 대안이었기 때문에 합헌으로 나왔었습니다. 그렇지만 소수 의견 중에서, 어, 여러 가지 우리가 주목할 만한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건강보험 당연지정제, 강제지정제를 통해서 이미 의사라는 직업을 수행하면서 상당 부분 자유의 제한을 받고 있습니다. 자유의 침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나마 비급여라는 영역이 있어서, 비급여라는 영역은 건강보험에, 건강보험에 해당하지 않는 영역이기 때문에 우리가 환자와 자유로운 계약에 의해서, 어, 이 의료행위를 시행할 수가 있는 영역이죠. 그리고 그 의료행위의 가치, 어, 가격, 값을, 어, 우리가 매길 수 있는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우리가 건강보험 강제지정제 하에서 비급여의 존재는 의사의 직업수행의 자유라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필수적입니다. 만약에 정말로 정부가 작년 팔월에 주장했던 것처럼 비급여의 전면급여화, 즉 비급여를 모두 다 급여하겠다, 비급여를 통째로 한꺼번에 다 없애버리겠다, 이런 것이 만약에 현실화된다고 하면 의사들의 직업수행의 자유는 근본적으로 다 사라지는 것입니다. 의사들의 직업수행의 자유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의사들의 진료 자율성입니다. 우리가 진료를 할 때 의사의 어떤 임상적 판단, 의학적 판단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료행위를 결정을 해야 되는데, 그것이 모두 건강보험의 틀, 정해진 급여 기준, 나중에 어, 사후 어떤 심사라는 제도가 있기 때문에 심사 기준 등에 의해서 모두 다 제한이 되는 의사의 진료 자율성이 근본적으로 침해되는 것으로서, 이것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어, 근간으로 하는 우리 대한민국의 어떤 국가 정체성과도 맞지가 않습니다. 한마디로 헌법에 완전히 반하는 정책이 된다는 것이죠. 어, 정부는 최근에 비급여 전면급여화를 비급여 대폭급여화란 말로 바꿨습니다. 처음부터 사실 발표할 때 전면급여화는 아니었습니다. 비급여 대폭급여화란 말이 어, 사실은 정부가 추진하는 방향에 더 부합합니다. 삼천육백 개의 비급여 항목, 어, 그 중에 치료재료가 약 이천 개 정도 되고 나머지 천육백 개 중에서 의료행위를 어, 좀 추려보면 구백 개 정도 의료행위가 됩니다. 이것을 어, 삼십조 육천억을 들여서 사 년 이내에 모두 급여화하겠다고 합니다. 이것은 현실적으로 사실상 실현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정말로 이것이 만약에 실현된다고 하면 비급여의 대부분이 사실 사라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결국 의사의 직업수행의 자유, 즉 의사의 진료 자율성이 근본적으로 침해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의사들의 자유의 문제고 의사들이 최선의 진료를 제공해야 된다는 직업적 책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부분에서 우리 의료계는 절대로 비급여의 대폭급여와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비급여는 그 자체가 절대 악이 아닙니다. 오히려 비급여는 선한 여러 가지 의료 제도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비급여를 통해서 새로운 의료기술들이 빨리빨리 의료시장에 들어오게 되고, 그런 어떤 새로운 의료기술, 신의료기술들은 환자들에게 적용돼, 적용돼서 환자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제공할 수 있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어, 그런 점에서 의사들의 직업수행의 자유, 진료 자율성이라는 측면에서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은 어, 절대로 우리 의료계가 받아들일 수가 없다 하는 점이 가장 중요한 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환자, 국민의 입장입니다. 환자들 입장에서도 어, 지금같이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을 통해서 비급여 항목들이 대폭 급여화가 되게 되면 어, 양적 어, 보장률이 조금 늘어난다. 현재 육십삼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병원에 지불하는 돈 자체는 조금 음, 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환자들이 정말 원하는 것은 병원에 내가 조금 돈을 지금 지불하는 진료비를 조금 덜 내겠다 하는 것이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 환자들의 어, 기본적인 어떤 진료에 대한 욕구가 아닙니다. 환자들은 최선의 진료를 받고 싶어 합니다. 의사들에게 최선의 진료를 받고 싶어 하는 것이 환자들의 가장 큰 욕구라는 것이죠. 바로 비급여의 대폭급여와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은 어, 수많은 비급여 항목들을 어, 급진적이고 과격한 방식으로 급여화함으로써 급여 기준의 제한을 만들어내고 결국은 환자들의 의료 이용 선택권을 제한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 진료 현장에서 이미 급여화된 항목들의 많은 부분들이 급여 기준 외에는 전부 소위 임의 비급여라는 형식으로 다 불법화되어 있는 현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사들이 임상적 판단에 따라 아, 이 환자는 급여 기준을 벗어나서 이 의료 행위, 진단적 치료적 행위를 우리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불법이 되는 그런 것들을 매일매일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부 기준의 비급여라는 부분, 기준 비급여라는 부분은 일부 어, 말 그대로 어, 허용이 돼 있고, 그리고 아예 이제 비급여 항목, 등재 비급여라고 법률용어로는 부르는 부분은 아예 처음부터 비급여인 항목들이 또 있는 것이죠. 따라서 환자들의 어떤 이런 최선의 진료를 받을 어, 환자들의 어떤 권리, 그리고 환자들의 욕구, 그리고 환자들의 의료 이용 선택권이 이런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에서는 심각하게 침해될 수밖에 없습니다. 환자들은 의료 이용을 하는 데 있어서 선택의 자유가 있고 최선의 진료를 받을 권리가 있고, 그것이 포괄적으로 건강권과 생명권이라는 어떤 그런 권리로 이미 우리 헌법과 건국정신에 이미 거기 내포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도 급진적 보장성 강화 정책은 안 된다. 이 비급여의 대폭 급여화를 빠른 시간 안에 급진적이고 과격하게 추진할 것이 아니라 필수적인 의료에 해당하는 비급여를 선별을 해서 우선순위를 둬가지고, 어, 점진적 단계적으로 급여를 하자. 보장성 강화 정책은 역대 모든 정부에서 추진해왔던 정책이고 모든 정부들이 이런 점진적 단계적인 방법을 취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료계는 거의 대부분의, 대부분 항목들에 대해서, 어, 적극적인 어떤 협조를 했고, 지금까지 해서 지난 정부에서 소위 사 대 중증질환의 어떤 보장성 강화 정책이, 어, 시행이 됐고, 많은 환자들이 사실 지금도 그것 때문에 많은 혜택을 보고 있죠. 어, 그 재원이 약 일조 내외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점진적 단계적으로 추진을 해야지 의사들의 어떤 진료 자율성, 최선의 진료를 제공해야 될 직업적인 책무, 환자들의 어떤 의료이용 선택권, 최선의 진료를 받을 권리, 이런 부분이 보장이 되면서 동시에, 어, 필수 의료에 해당하는 부분들의 보장성도 강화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대한의사협회의, 어, 기본적인 대안은 확실합니다. 지금까지 삼천육백 개 항목, 그중에 구백 개 의료행위를 행위를 삼십조 육천억, 이 추계도 결코 옳은 추계가 아닙니다. 어, 급여화가 되게 되면 환자가 지불하는 어떤 진료비가 상대적으로 낮아지기 때문에 의료 이용 증가를 반드시 동반하게 되고, 따라서 삼십조 육천억에 의한 돈은 의료 이용 증가를 전혀 반영하지 않은 수치입니다. 어, 바로 이어서, 어, 건강보험 재정 문제를 말씀드릴 때 다시 한번 제가 언급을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중요한 문제가, 이것은 우리 사회, 그 다음에 국회, 어, 정치권, 그리고 정부, 어, 또 국민들 모두 다 아주 의료계까지 포함해서 대단히 주의해야 될 그런 어떤 부분입니다. 바로 현재와 같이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 어, 말 그대로 삼천육백 개의 비교 항목을 앞으로 사 년 내, 사 년도 채 남지 않았죠. 이내 전부 다 급여화 삼십조 육천억을 들여서 급여한다. 삼십조 육천억으로는 되지가 않습니다. 물론 얼마의 돈이 더 들어갈지는, 어, 이건 정확히 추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어떤 항목들이 정말로 현실로 급여화가 되고, 어, 그 항목들이 앞으로 얼마만큼의 의료 이용 증가를 가져올지는 우리가 알 수 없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얼마의 돈이 더 들어갈지는 모르지만 확실한 것은 삼십조 육천억보다는 더 들어갈 것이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직관적으로 여러 가지 어떤 그동안의 이런저런 통계 자료, 그동안의 어떤 건강보험 재정 추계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어, 그 배 이상, 칠십조, 백조 이상의 돈이 사실 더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나라가 급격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 고령사회, 초고령사회로 넘어가서 노인 인구가 폭증하게 되면서 의료비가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어떤 급진적 보장성 강화 정책 문재인케어 이전 이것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이미 건강보험 재정은 우리나라 인구 구조 어떤 변화에 의해서 매우 어떤 빠른 속도로 굉장히 취약해지고 건강보험 재정 적자가 발생하고, 어, 굉장히 어떤, 어, 위기의 어떤 상황으로 이미 가고 있다는 것이 기획재정부, 보건사회연구원 등의 연구에 의해서 이미 이천십칠 년도에 연구 자료가 이미 나와 있습니다. 대한의사협회도 마찬가지로, 어, 그런 비슷한 어떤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그런 어떤 인구구조 변화, 고령사회에서 곧 초고령사회로 우리나라가 진입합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십사 퍼센트를 넘어갈 때 우리가 초고령사회라고 합니다. 어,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에서 사용하는 의료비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육십오 세 미만의 인구들이 사용하는, 어, 의료비보다 큰 어떤 의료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것은, 어, 노령화에 따른 어쩔 수 없는 여러 가지 어떤 만성질환들, 만성질환 합병증, 각종 여러 가지 조직장기의 어떤 질환들, 이런 것 때문에 불가피한 어떤 그런 사실 내용이 되는 것이죠. 따라서 이런 식으로, 어, 이미 건강보험 재정 자체가 취약해지고 있는 상태에서, 어, 말 그대로 비급여 대폭급여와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까지 너무나 급진적이고 과격한 방식으로 만약에 정말로 실행이 되게 되면은 우리나라 건강보험 재정은, 어, 버텨낼 수가 없습니다. 현재 건강보험의 누적 적립금이 이십일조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바-, 벌써 올해부터 건강보험공단의 자료입니다. 일조 이천억 정도가 적자가 날 것으로, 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어, 예측하고 거의 일치할, 일, 지금 일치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건강보험의 어떤 적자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게 될 것이고, 그것을 메-, 메우기 위해서는 현재 정부는 매년 삼 점 이 퍼센트 정도의, 어, 건강보험료 인상, 그 다음에 누적 적립금 중에서 십조 정도를 쓰고 또 여러 가지 어떤 국고 지원을, 에, 매년 한 오천억 정도씩 투입을 해서 이것이 가능하다고 하고 있는데, 어, 제가 볼 때, 그리고 우리 대한의사협회 공식 입장은 절대로 불가능합니다. 건강보험 재정은 빠른 속도로, 어, 계속 고갈이 될 것이고, 건보료를 국민들이 부담한, 이번에도 사실 이천십구 년 건강보험 어떤, 어, 인상률도 삼 점 사구 퍼센트로 삼 점 이 퍼센트를 올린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미 정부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실제 임금 인상분에 대해서, 어, 삼 점 사구 퍼센트의 건강보험 인상률을 적용을 해보면 실제 근로자들이 느끼는, 어, 체감하는 그런 어떤 인상률은 육 퍼센트 이상이 될 것으로 지금 여러 가지, 어, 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삼 점 사구 퍼센트가 아니라 잘못하다가 과거 의약분업, 이천 년도 의약분업 사례처럼 한 해에만 건강보험료를 이십 퍼센트 이상 올려야 되는 어떤 그러한 긴급한 건강보험 재정 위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재정의 위기, 건강보험 재정 파탄이라는 것은 사실 국가 비상사태나 다름이 없습니다. 왜냐? 의료라는 것은 국민들에게 물과 공기와 같이 필수적인 것입니다. 하루라도 제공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왜냐? 환자들의 생명과 건강이 바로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어, 우리나라에서는 현재 활동하는 의사가 십만, 십일만 정도 이 사이에서 의사들이 활동할 수 있고, 활동하고 있고, 이 의사들이 매일 수백만 건의 진료를 행하고 있습니다. 어, 바로 이런 어떤 매일매일 행해지는 한 달이면 엄청난 수의 어떤 진료 일억 건 이상의 진료행위, 의료행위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런 의료행위들에 대해서 적절한 진료비를 제공하지 못하는 사태가 생기면 대규모 의료기관의 어떤, 어, 폐업, 파산이 이루어지고, 그것은 곧 건강보험 재정의 위기, 재정의 파탄이라는 것은 의료기관의 폐업, 도산, 파산, 이건 바로 국민들의 의료 이용에, 의료 이용을 국민들이 하지 못하는, 어, 이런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나라 보건의료제도 붕괴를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정책, 어, 일명 문재인 케어는 반드시 건강보험 재정에 심각한 위기를 가져올 것이고, 그것을 메꾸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엄청난, 어, 건강보험료를 부담, 추가 부담을 하지 않으면, 어, 안 될 것으로 봅니다. 어, 거기다 또 추가해서 그것도 부족하게 되면 세금, 세금이 국고지원이, 어, 엄청난 어떤 국고지원이 이루어져야지만 이 건강보험 재정이 그걸 감당하면서 그것도, 어, 몇 년을 감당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만큼 이 비급여의, 어, 대폭급여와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은 위험한 정책입니다. 어, 더 늦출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지금 정부는 정책 변경을 해야, 해야 합니다. 비급여 대폭급여가 아니라 필수 비급여의 점진적 단계적 급여화로 과거 정부에서, 어, 했던 그런 사례들을 참조를 해서 그런 식으로 점진적 단계적 접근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 건강보험 재정의 건전성, 안전성도 지키면서 환자들에게 단계적으로 건강보험의 보장률도 높여주면서 환자들의, 어, 최선의 진료를 받을 욕구도, 어, 상당 부분 충족시켜주고 의사들이 최선의 진료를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도, 어, 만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 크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의사들의 진료 자율성, 직업 수행의 자유를 근본적으로 침해한다는 점. 두 번째, 환자들의 최선의 진료를 받을 권리를 박탈한다는 점, 의료 이용 선택권을 박탈한다는 점. 세 번째, 건강보험 재정에 심각한 위기를 가져와서 국민들에게 엄청난 재정적 부담을 안길 것이라는 점. 이는 곧 우리나라 의료제도의 붕괴를 가져올 수 있을 만큼 심각한 정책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차원에서 대한의사협회는 어, 급진적인 보장성 강화 정책에 대해서 분명한 반대 입장을 어, 표명을 하고 어, 제한을 시켜서 가령 백 개의 의료행위 이내로 제한을 시킨다든지, 그리고 전체 어, 투입되는 이번 보장성 강화에 이번 정부에서 투입되는 재정을 가령 뭐 이 조에서 사 조 그 범위 내로 제한을 시킨다든지 해서 그것만 하더라도 사실 상당히 많은 부분에 어, 국민들의 어떤 보장성을 양적 보장성뿐만 아니라 질적 보장성이라는 부분도 중요합니다. 충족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반드시 정책 변경이 이루어져야 되고 대통령 공약사항이라고 해서 어, 그것에 어, 집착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 민생을 생각하고 건강보험 재정을 생각하고 의사들과 환자들의 최선의 진료라는 이, 어, 중대한 어떤 큰 대의를 생각해서 반드시, 어, 정책 변경이 이루어져야 하겠습니다. 예, 요약적으로, 어, 보장성 강화 정책, 급진적 보장성 강화 정책, 일명 문재인 케어 문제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